아, 이사도 다 하고 첫날 밤인데 자야겠다. 아, 아씨, 무슨 소리야? 옆집도 아닌데.
형 이사한 집은 괜찮아요?
뭐 이사한 집은 괜찮은데 가위인지 뭔지 계속 자면은 누가 안다, 안다, 안다 막 이러는 거야.
네. 음. 어. 어, 형, 그거 아니에요, 그거?
뭐
난 네가 작년에 한 일을 알고 있다. 형 작년에 여자친구 헌팅했잖아요.
아니 그 문제가 아니라니까.
아니, 맞는 것 같아. 아니면은 이사도 있고 그러니까 침대 침대 방향 한번 바꿔봐요.
침대 방향?
네, 침대가 지금 어떻게 돼 있는데요?
벽에 붙어 있는데.
그거를 방향을 한번 바꿔보는 것도 괜찮을 것 같은데요?
한번 그렇게 해보지 뭐.
네.
아, 이렇게 하면 된다 이거지.